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참빛교회 성경 공부 이렇게 함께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무엇이간데 주님께서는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지 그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주님께서 주신 그 삶을 잘 살아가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더 공부하고 더 주 안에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 무, 어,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고 저희에게 주님을 위한 그 삶의 길이 어디인지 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에, 다시 이렇게 성경 공부 이제 시작하게 되겠는데요. 앞으로 한 십이 주, 십삼 주 동안 우리 함께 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나눌 그 내용은 어, 바로 리처드 포스터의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는 어, 그런 책입니다. 아, 여러분 이 책, 에, 뭐 보셨을 수도 있고요. 혹시 이 책이 있으신 분들은 읽어가시면서 이렇게 함께 동참해 주시고, 만약에 이 책을 구입하고 싶다, 근데 어디서 구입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에게 알려주시면 어, 제가 구입하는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사실 영적 훈련에 대해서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아, 이미 뭐 몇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고, 어, 대부분의 기독교 그 리더들이 자신에게 영향을 주었던 책들 열 권을 뽑으라 하라고 하면 항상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책이에요. 이 영적 훈련과 성장, 아, 사실 굉장히 중요한 아, 이야기가 아닐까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날 아, 사람들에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금 현재 세상이 돌아가는 이 상황 속에서 가장 큰 문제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 리처드 포스터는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늘날 가장 큰 문제는 피상성, 피상성이라고. 어, 이게 에, 영어로 하면 superficiality입니다. 그냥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을 사람들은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
그러면서 어, 즉시 만족을 요구하는 시대 가운데 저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해요. 즉시 만족. 내가 지금 무언가를 하면 당장 그 결과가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사람들은 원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했었을 때 당장 나에게 어떤 베네핏이 오든지 나의, 내가 이것을 통해서 어떠한 아, 큰 어, 베네핏을 얻을 수 있는 즉시 만족을 요구하는 이 시대. 그러다 보니까 아, 한국말로는 냄비근성이라고 하죠. 빨리 끓어오르다가 또 빨리 가라앉아요. 어떤 것에 대해서는 확 사람들이 이, 몰려들다가 또 확 사그라들어요. 여러분 사실 많이 보지 않, 않으셨나요? 어, 요즘에는 한국에는 그, 그 설빙이라는 그 팥빙수 그 집이 굉장히 이렇게 에, 에, 인기를 얻고 있는데 그 전에 에, 설빙 전에는 레드망고, 어, 그리고 또 그 전에는 어, 어, 뭐 또 다른 어, 그러한 팥빙수 집들이 있었습니다. 금방 티, 아, 올랐다가 금방 사그라져요. 그리고 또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즉시 만족을 위해서 많이 왔다가 또 사라지고는 합니다. 이렇게 즉시 만족을 요구하는 이 시대, 이 시대에 사실 예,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을 하고는 있는데 깊이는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깊이는. 그래서 이 리처드 포스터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깊이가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이 시대에는. 똑똑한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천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가 올바르게 나아가려면 이 시대에게 필요한 것은 깊이가 있는 사람이에요. 깊이가 있는 사람. 깊이가 있는 사람. 그래서 이 깊이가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영적인 그러한 훈련입니다. 영적인 훈련. 영적인 삶의 고전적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이분은 얘기를 해요. 영적인 삶에 필요한 그 고전적 훈련. 여러분, 영적인 삶, 영적인 삶 잘 보세요. 영적인 삶의 그 훈련의 목표는 이거입니다. 이기주의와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가 여기서 자유를 얻는 게 목표예요. 이기주의에서, 죄에서, 그러한 것의 공포의 노예로 사로잡혀 있는 저희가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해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스트레스 이유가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얻고 잘 살려느냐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아요. 돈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벌을 수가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나아갈 수 있는가? 그것을, 예? 그것에서부터 자유를 얻는 것이 이, 이 영적인 삶의 훈련의 그 목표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영적인 삶, 훈련을 제대로 하려면요, 이 영성 훈련을 제대로 하려면, 영적 훈련을 제대로 하고 주님 안에서 제대로 성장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 여러분, 이게 그 무엇보다도 가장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 하나님, 이, 그분을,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원하는 것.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육체적으로 무언가를 얻는 것, 아니면 내가 어, 어, 나의 삶에 어떤, 어떤 다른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죄라는 것이 들어옵니다. 이 세상에. 죄라는 것이 들어와서 죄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을 원망, 어, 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삶을 우리는 쉽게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기독교인이라 하면서도 얼마나 많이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저희가 죄를 짓고 그 죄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흔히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죄에 빠지게 되면 예를 들어서 어떠한 중독에 빠지게 됐다. 그것이 술이건 담배건 뭐 도박이건 어, 성적 중독이건 어떠한 중독에 빠지게 됐건 간에 우리가 그것에서 어떻게 벗어나려고 하냐면 의지로 벗어나려고 해요. 의지. 아니면 내가 어떠한 그 계속해서 짓는 그 죄, 누군가를 계속해서 욕한다거나 뭐 이러한 죄에 빠지게 되면 어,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뭐냐면 새로운 의지를 가지고 그 죄에서 벗어나려고 해요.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이거 안 해. 나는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 나는 더 이상 이 죄에 빠져서 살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러한 한, 그러한 한 그, 그 의지를 세운다는, 결심을 세운다라는 거죠. 여러분 안 그래 보셨나요? 저는 그래 본 적이 너무나도 많아요. 어? 이 죄에 빠지게 되면 내가 이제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다시는 이 죄에서 어, 어, 이 죄에 빠져서 힘들어하지 않을 거야. 내가 이거는 다시는 하지 않고 어, 다시는 절대로 이런 거 안 보고 이런 거 하지 않을 거야 라고 결심을 합니다. 근데, 예, 근데 이게 영적인 훈련이 아니라 영적인 훈련으로 해서 우리가 영성이 자라면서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러한 의지를 가지고 의, 어, 어, 가게 된다면 어? 우리가 의지와 결심만을 의지하게 된다면 결국 우리는 의지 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의지 숭배.
의지 숭배는 뭐냐면 내 의지와 내 결심을 숭배하는 거예요. 내가 가장 믿고 의지하는 것이 내 의지와 결심이에요. 내 will이에요. 의지의 힘으로 자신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의지의 힘으로 자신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한 will 속에 악의 세력을 더, 아, 우리 속에 악의 세력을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 속의 악의 세력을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헤이니 아놀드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깊이가 없는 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지만 죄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자라날 수 있는, 우리의 영성이 자라날 수 있는 그 방법은요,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의 선물. 근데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 방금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하나님과 더 가깝게 만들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스스로 하려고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려면 하나님의 그 은혜에 의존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자칫 잘못하면, 어, 우리가, 아, 그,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냥, 그냥, 아, 하나님의 은혜만 기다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러한 상태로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처드 포스터 어, 저자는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은혜의 길이 있다. 은혜의 길. 은혜의 길이 아주 좁은 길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를 우리가 걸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해결하려고 해서 우리의 영성이 바뀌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놓고 그냥 기다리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그 식물을 이제 씨앗을 심게 되면 그게 어떻게 자랍니까? 그게 자라나는 것은요, 식물이 자라나는 것은 어, 스스로 자라요. 스스로 자라요. 우리가 그 식물의 디엔에이나 그 식물 안에 그 어떠한 것을 우리가 마, 만져서 바꿔서 이렇게 자라게 하지는 않습니다. 스스로 자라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자라요. 그렇지만 그것을 자라기 위한 좋은 환경을 우리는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그 영성을 바꿀 수, 바꾸면서 우리가 스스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할 수는 없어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지와 이런 것들은 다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안에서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을 우리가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은혜를 받는 방법으로 영적 삶의 훈련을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좁은 길이에요. 여기 글씨가 잘못되었는데 영적 삶의 훈련의 길입니다. 좁은 길. 그래서 이 좁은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이 은혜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두 가지 잘못된 그 낭떠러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어느 쪽으로 더 치우치는가. 하나는 도덕주의입니다. 도덕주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스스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도덕주의예요. 근데 반대로 도덕률 폐기론 이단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해. 나는 도덕적으로 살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내 의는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는 거니까 나는 이 세상에서 아무렇게나 막 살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은 이 도덕주의도 아니고 도덕률 폐기론도 아니고 은혜의 길, 하나님의 은혜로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 은혜를 받기 위하여 영적 훈련을 하면서 나아가는 그 길이 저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성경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다 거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러한 은혜의 길을 한번 걸어가 보자라는 거예요. 한번 걸어가 보자. 이 은혜의 길을. 근데 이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데 일곱 가지 위험 요소들이 있습니다. 일곱 가지 위험 요소들. 그러면 이 일곱 가지 위험 요소들이 뭐냐면 첫 보세요. 하나는 훈련을 율법으로 만드는 거예요. 영적 훈련이 유익합니다. 그런데 이 영적 훈련을 때로는 율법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바리새인들이 그랬잖아요. 이, 이 영적 훈련 중에 예, 금식이 있거든요. 금식. 근데 바리새인들은 어땠나요? 그 금식이 율법화됐어요. 그래서 꼭 이것을 지켜야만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거죠. 꼭 이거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버리시는 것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율법이 되면 안 됩니다. 율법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그거는 이게 율법이 돼서 이 영적 훈련의 내용들이 율법이 된, 에, 될 경우 이것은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를 에, 사로잡는 그러한 굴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훈련의 사회적 영향을 이해 못하는 것. 여러분, 이 우리 훈련을 하다 보면요, 이것은 지역, 우리 주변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세 번째는 훈련 자체를 최우선시하는 것. 훈련 중요하죠. 근데 훈련이 가장 먼저일 수는 없습니다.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과의 관계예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그 네 번째는 비슷한 내용인데 그리스보다, 어, 그리스도보다 훈련을 중심에 두는 것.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리새인들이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뜻보다 율법이 더 중요했어요, 그들에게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후에 그 열두 가지 그, 그 훈련 내용을 한번 나누어 볼 텐데 그 훈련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면 안 돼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훈련 중, 이 열두 가지 훈련 중 하나가 다른 훈련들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에, 우리가 쉽게 빠질 수 있는 어, 그러한 함정이거든요. 내가 어떤 부위, 부분을 잘하다 보면 남이 그것을 못하는 사람들을 얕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서에 보면 그, 그 성령의 은사들이 나오잖아요. 가르치는 은사도 있고 방언의 은사도 있고 해석의 은사도 있고 그 베푸는 은사도 있고 섬기는 은사도 있고 여러 가지 은사들이 나오는데 어떤 은사가 다른 은사보다 더 귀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 신앙에 잘못 빠지게 되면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고 아 나머지는 아무것도 안 봐요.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열두 가지 훈련 중 어떤 하나가 다른 훈련보다 더 뛰어난 것은 없습니다. 다 중요해요. 그런데 이 열두 훈련이 또 전부는 아닙니다. 이 열두 훈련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어? 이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유일한 길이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열두 가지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훈련에 대해서 공부만 하고 체험하지 않는 것. 그래서 앞으로 이제 몇 주 동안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하면서 이 열두 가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볼 텐데요. 그럴 때마다 그 주에는 최소한 그것에 대한 훈련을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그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시간 가운데. 이번 주가 만약에 금식에 대한 것이라면 금식하세요. 이번 주가 만약에 기도에 관한 것이라면 기도하세요. 그것을 계속해서 훈련하나, 훈련입니다. 훈련. 여러분, 훈련. 훈련은요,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야. 그래야만 이것이 몸에 배고 습관에 배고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얼마 전에 누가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 예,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성경 읽는 그 훈련이 너무 부족한 것 같다. 예, 안 읽잖아요. 훈련해야 돼요. 그러려면요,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이제 더 읽어야지, 내가 이번에는 할 거야, 딱 의지를 가지고 하면요, 이루지 못합니다. 여러분, 경험상 다 체험해보지 않았나요? 저는 이루지 못한 게 너무 많아요. 그렇게 내 의지를, 에, 그 결단을 의지하다 보니까. 그것이 아니라 훈련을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조금씩 시간을 정해놓고 읽어가면서, 기도해가면서, 금식해가면서, 섬겨가면서 우리 모두 다 훈련에 동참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 내용을 좀 나누고 오늘은 마칠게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이 훈련 내용에 하나하나 저희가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근데 그 훈련 내용이 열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크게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눠져 있는데 각 항목마다 네 가지씩 있어요. 하나는 나의 내면적인 거고요. 그리고 나의 외면적인 것, 바깥으로 나타나는 것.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함께하는 아, 그것도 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묵상. 묵상. 여러분, 요즘 묵상 잘 안 하잖아요. 조용하면 괜히 뭔가 불편하고. 근데 묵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생각하고 묵상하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고 급, 금식. 그리고 학습. 그럼 우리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어, 베드로서, 어, 베드로 후서인가요? 여기 보게 되면 믿음 위에 지식을 쌓아야 된다고 했거든요.
네? 믿음 위에 덕을, 덕 위에 지식을 쌓아나가야 돼요. 외적인 것입니다. 외적인 것은 단순성, simplicity. 여러분, 우리 얼마나 복잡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근데 때로는 단순하게 보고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요. 홀로 있기. 홀로 있기. 가만히 고독 속에서. 또 복종. 그 복종과 연관이 있는 게 섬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섬겨 나아가느냐. 그리고 단체 훈련이 있습니다. 공동체가 같이 하는 것. 고백, 예배, 인도하심, 그리고 충전. 여러분 이거 보세요. 고백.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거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요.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다 같이 공동체가, 이 믿음의 공동체가 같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는 축하해야 되고 celebrate 해야 돼요. 리오 톨스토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인간이 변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나 자기 자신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변해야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영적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깊은 신앙을 가지고 내 자신이 변화되어 내 주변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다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혹시 저녁 일곱 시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 그 이후로 계속해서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 어, 다음 주부터는 굉장히 그 현실적인 것, 어, 또 훈련에, 직접적인 훈련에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 동참하시면서 이번 기회에 주님과 더욱더 은밀히 친밀히 가까워지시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냥 다 손 놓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인도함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영적 훈련을, 영적 생활 훈련을 하면서 주 안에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한 주 되시고 주일 오전 열 시에 온라인으로 우리 함께 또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녕히 계세요.